자, 2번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자, 이 2번 문제는 삼각함수 활용, 도형 활용에 대한 얘기죠. 자, 이 그림을 보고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거, 과연 어떤 조건이 주어져 있느냐, 이걸 먼저 판단해야 될 텐데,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6인 선분 AB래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원의 반원의 지름은 6이라는 얘기네요. 여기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CAB, CAD. 자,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한번 놔볼게요. 됐죠? 그러면 코사인 알파는 얼마? 3분의 1이 되도록 잡았다라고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D를 잡았는데 AC랑 DB랑 길이가 같대요. 자, AC랑 요 길이랑 DB의 길이가 같습니다. 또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평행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얘네들이 평행하다라는 표현이 있을 때에는 일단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될 거, 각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는 일단 각을 꼭 확인해 줘야겠다라는 겁니다. 즉 평행하기 때문에 요 각이랑 요 각이 같고요. 그 외에 동위각, 억각, 막꼭지각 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됐죠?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문제에서 찾아낸 저 각을 알파라고 놨을 때 이 3분의 1은 일단 그대로 두고 나머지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원의 점이 나오면 요 알파라는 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중심을 연결하거나 이 C라는 점을 이렇게 B까지 연결해서 요 직각삼각형이 성립하는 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알파라는 코사인 값에 코사인 알파 값을 주어졌기 때문에 이 직각삼각형을 성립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요 코사인 값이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AC의 길이를 계산할 수 있겠다. 됐죠? AC의 길이는 요 지름인 6에다가 코사인 알파 한 거예요. 그래서 6에다가 코사인 알파를 한 게 바로 AC의 값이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 AC는 얼마? 2가 되겠죠. 근데 이게 DB랑 같대요. DB랑 같기 때문에 너는 DB랑 같아. 그러면 이만큼도 얼마? 2가 되겠네. 까지 일단 알게 되는 겁니다. 됐죠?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냐면 CE의 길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구하려고 하는 얘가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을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과연 어떤 게 필요한 거냐? 자, 6요소, 즉 삼각형은 각 3개, 변 3개의 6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 3개가 주어지면 나머지는 삼각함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낼 수 있어요. 근데 각 3개만 나왔을 때 안 되겠죠. 닮은 도형이 성립하기 때문에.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일단 요 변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한 거예요. 여기 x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일단 뭐가 있을지 확인해 보면은 일단 요 변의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네요. 왜냐하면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BC의 길이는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자, BC의 길이는 6에다가 사인 알파를 한 거죠. 자, 그러면 코사인 알파가 요 값이기 때문에 사인 알파를 하게 되면 사인 알파는 우리가 3분의 2 루트 2가 돼서 이걸 정리하게 되면 저 길이는 얼마? 4루트 2가 되는 걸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일단 여기까지 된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요 변의 길이 하나 구했네요. 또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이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평행하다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요 각을 베타라고 놓는다면 그거에 의한 억각에 의해서 요 각도 우리가 베타라고 놓을 수 있을 거고 요 베타도 구할 수 있겠죠. 왜? 이 변의 길이도 우리가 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삼각형은, 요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베타 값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2였죠? 그러면은 요 길이는 4가 되면서 요 길이도 아까 2였기 때문에 두 변과 끼인각에 의해서 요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DC 제곱을 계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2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2의 코사인 알파 값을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 3분의 얼마? 44가 나와요. 됐죠? 그러면 CD 값은 루트 3분의 2 루트 11이 나와서 이게 바로 CD 값이 됩니다. 됐죠? 뭐 조금 분모를 정리 한번 해볼게요. 3분의 2 루트 34 이게 바로 CD의 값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이 변의 길이가 나왔기 때문에 베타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아까 우리가 알파 값은 지금 알고 있었죠? 알파 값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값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요 각. 자, 요 각은 얼마가 되냐면 2분의 파이, 즉 90도에서 알파를 뺀 거기 때문에 지금 주어져 있는 이 베타랑 요 각이 주어졌다고 가정했을 때 사인 법칙을 써서 베타를 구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알파분의 CD는 그래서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알파분의 CD는 사인 베타분의 2가 되겠다.
그러면 아까 CD 값은 우리가 얼마나 나왔죠? 3분의 2 루트 33으로 나왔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3분의 2 루트 33으로 정리하고 요건 뭐로 바뀌죠? 각변환에 의해서 코사인 알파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 사인 베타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이거 계산하시면 이게 얼마 나오냐면 33분의 루트 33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이 반원에 지금 이 삼각형은 뭐하고 있죠? 접하고 있죠. 이게 원을 접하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때 뭐다? 사인 법칙을 쓰는 기본이죠. 자, 지금 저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반원에 저기 이렇게 삼각형이 내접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요 각이 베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x를 구하려면 사인 법칙을 쓰면 됩니다. 지름은 얼마였죠? 네, 지름은 6이었으니까요. 그러면 사인 베타분의 x는 지름이니까 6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x를 계산할 수 있어요. 왜? 사인 베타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얼마 나오냐면 11분의 2 루트 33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